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월 팔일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찬양하신 후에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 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 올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봐야 하는데요. 저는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꼭 함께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끼고 있었던 세 개의 도시를 일일이 언급하시면서 책망하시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그 도시들은 바로 고라신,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이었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그 마을에서 권능을 참 많이 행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다가 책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토록 화 있을진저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마음은 심히 완고했습니다. 심지어 이십삼 절에 보십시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성도 여러분, 그들의 교만한 마음은 곧 훗날에 그들에게 임할 심판을 더욱 혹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오히려 찬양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십오 절에 보시면 주님을 영접하고 복음에 반응하는 것은 결코 사람의 뛰어난 지혜에 있지 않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그 복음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했지만 당시 사회에서 무시받았던 어린이들은 오히려 복음을 겸손히 받아들였습니다. 후에 사도 바울도 이 진리를 깨닫고 말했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고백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인간이 세상에서 자랑하고 내세우는 그 어떤 지혜, 그 어떤 능력도 결코 구원을 이룰 수 없고 참된 쉼과 평안을 누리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어느 인생이 쉼과 행복을 원치 않겠습니까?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마음입니다. 어거스틴이 회심한 이후에 이러한 고백을 드리죠. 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하여 있도록 우리를 지으셨기에 우리 마음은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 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참된 안식과 행복을 위해 이곳저곳 찾아다니느라 애를 쓰는 것입니다. 주님을 제쳐두고 자기의 어떤 자신감? 그것을 붙들고 찾아보지만 어떤가요? 결국 그 모든 수고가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깨닫고 결국 주님의 심판 앞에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도 강하게 책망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면서 또다시 복음을 전하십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알 수 있다고, 다른 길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를 보시면 참으로 깊은 친밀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저와 여러분의 자리를 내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시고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길을 열어주시는 예수님께 주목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이 초대의 말씀에 응답해야 할까요? 두 가지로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요. 첫 번째로 성도 여러분, 먼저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지금 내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서 살핀 것처럼 도저히 복음을 받지 않는 도시들의 특징은 그들 안에 있는 완악한 마음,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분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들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예 귀와 마음을 닫는 것이죠. 나는 다 안다고, 나는 괜찮다고. 그래서 결국 날마다 주시는 주님의 말씀까지도 듣기를 거부하면서 끝내야 심판의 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받아들이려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좀처럼 받아들이려는 마음을 내비치지 않습니다. 그들 안에는 자기의 자신과 생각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삶과 영혼의 문제가 속에서 터져 나올 때에 비로소 더 이상 감출 수 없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의 질병이 대부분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건강하다고 생각하고는 몸을 돌보기 위한 검진에 소홀합니다. 그러다 병이 중하여 증상이 피부로 신경으로 나타나면서 치명적인 상황에까지 이르러서야 심각함을 깨닫게 되지요. 당시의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주님의 권능과 이적에는 놀라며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의 끌어안고 있는 삶의 문제와 영혼의 상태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큰 역사가 필요한 것은 자기 영혼인데도 그저 지금 눈앞에 보여지는 것에만 매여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괜찮습니까? 십육 세기 스코틀랜드 복음주의자였던 헨리 스쿠걸은 인간의 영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책에서 겸손은 우리의 부족을 생각할 때 생겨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이 우리를 가장 겸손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자신의 약함을 깊이 깨닫게 되기 때문에 겸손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러한 겸손케 하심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그동안 씨름했던 우리의 삶의 무거운 짐들을 기도로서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먼저 우리는 만유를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아시고 영혼을 살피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앉아 시간을 갖고 생각해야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이 과연 무엇인가요? 그것은 죄와 죄책감의 짐이요, 그로 인한 두려움과 과거에 행동했던 후회의 짐이며 앞으로 겪을 질병과 죽음이라는 두려움의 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걱정과 근심과 분노와 슬픔과 야망의 짐이고 극심한 외로움과 가난과 압제를 겪는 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인생의 짐을 감당하느라 얼마나 많이 종교적이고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수고를 하고 있는지요. 이러한 짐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의 물질뿐만 아니라 자기의 시간도 자기의 생명도 자기의 영혼까지도 헛된 신에게 내어주는 것이 바로 오늘날 현대인의 현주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헛된 수고일 뿐입니다. 인생의 그 무거운 짐을 그렇게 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음성을 겸손한 마음으로 한번 들으십시오. 그리고 이제 십자가 앞에 나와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안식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겸손을 통해 짓누렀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셨다면 이제는 우리는 주 안에서 허락하시는 쉼을 통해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에게 오는 자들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해 주십니다. 쉼과 안식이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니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고문이고 고통입니다. 이제는 주님과 함께 새롭고 가치 있는 일들을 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영혼을 짓눌렀던 모든 두려움과 걱정이 사라지고 이제 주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를 주님의 멍에를 메고 그 짐을 지고 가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멍에는 그를 붙드는 주인이 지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니 주님을 생각하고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지어준 멍에는 참으로 쉽고 그 짐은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이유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늘 함께 하셔서 안내해 주시고 감당할 능력을 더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은 고백하면서 전적으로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사역을 감당하였지요. 참으로 쉽고 가볍게 이 땅에서 사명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하십니다. 따라서 이러한 삶을 사는 성도들은 자기의 그 어떤 수고를 내세울 이유가 없고 그 사명의 짐이 무겁다고 불평할 수 없으며 오직 참된 쉼과 안식을 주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따르는 종으로서 사는 그 삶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셔서 주님께 돌이키고 회개하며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 쓰신 책 중에 쉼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옥에 가보면 도둑질해서 온 사람이나 살인해서 온 사람, 남을 속여서 온 사람은 별로 없고 기회를 놓쳐서 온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친구들이 그렇게 간청하고 교회 앞을 매일 지나다니도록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자꾸 몰아붙이고 기회를 주셨는데도 조금만 더 있다가 더 있다가 하다가 결국 자기도 모르게 마지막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지옥에 간 사람들이 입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한마디가 있는데 그것은 매일매일 이를 가면서 하는 이 말이었다고 합니다. Too late. 너무 늦었다는 고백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주님의 초대 앞에서 겸손히 주님께로 돌이켜 나오십시오. 주님 안에 하늘의 참된 안식을 얻고 말씀을 통해 드러난 주님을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고 따르면서 맡겨주신 사명, 영혼을 자유케 하고 새롭게 하는 아름다운 사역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말씀으로 비춰주시사 교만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꿇어 엎드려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맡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손으로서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셔서 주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선하고 아름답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